고온 스팀기를 찾고 계신가요? 한경희의 핸디 스팀 청소기는 강력한 고온 살균 기능과 빠른 예열 시간으로 뛰어난 청소 성능을 자랑합니다. 천삼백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으로 스팀이 잘 나오며 십오에서 이십 분간 지속되는 강력한 스팀으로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소독할 수 있어요.
Artlist dot i o.
가볍고 휴대하기 편리하며 간편한 조립과 다양한 부가기능 덕분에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사용자들은 청소가 잘 되고 뽀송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살균 효과가 좋아요. 가볍고 조절이 쉬워서 만족스럽다 고 말하며 소음이 있지만 빠른 예열과 강력한 성능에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 집안 청소와 살균을 동시에 해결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